혼자. 다른 사람과 어울리거나 함께 있지 아니하고 그 사람 한 명만 있는 상태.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다면, 무언가를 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의지한다면 꼭 봐야 하는 책. 아주 조금 울었다. 작가는 책에서 말한다. 나를 알아야 혼자 있는 시간도 괜찮습니다. 라고. 누구에게나 혼자서 해결하고 결정해야 하는 많은 순간들, 가까운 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들, 묵묵히 잘 흘려보내야 하는 무수한 감정들이 있다. 우리는 모두 우리라는 단어로 묶여있지만 결국엔 수많은 혼자들이다. 혼자일 때도 괜찮은 사람의 저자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홀로 웅크린 채 아파하고 숨죽여 울고 있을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한다. 저자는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건네고 손을 내밀어주면서 비로소 자신과 화해하는 법을 찾았다. 저자는 끊임없이 말하고 있다. 내가 괜찮아질 수 있었던 건 온전히 내가 나에게 준 힘 덕분이라고. 저자의 이야기는 곧 우리에게 혼자인 시간이 필요한 이유가 되어 다가온다. 혼자인 시간에야 비로소 내가 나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을 테니 말이다. 나는 기다리지 않기로 한다. 혼자일 때도 괜찮은 사람이 되기로 한다. 혼자일 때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말에는 다양한 의미와 감정이 있다. 누군가에게는 다짐일 수도, 혼자여도 괜찮다는 긍정일 수도, 괜찮고 싶다는 눈물 섞인 바람일 수도 있다. 내가 나에게 혹은 누군가에게 괜찮길 바란다고 건네는 응원일 수도 있다. 그리고 책을 보며 우리는 혼자일 때도 괜찮은 사람이 되고자 한다. 상처 없는 사람은 없다. 누구나 결국 상처받고 아파하고 후회하고 외로워할 수밖에 없다. 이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읽는 내내 마음을 콕콕 찌르고 울음을 울게 하며 애써 감춰두었던 마음속 상처를 자꾸만 떠올리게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위로가 되어 다가온다. 위로받고 싶다면 우선 책을 꺼내들자. 읽다 보면 비로소 내 아픈 마음을 들여다보고 상처를 안아주며 나 자신에게 손을 내밀어줄 수 있을 것이다.